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체크상. 아, 네. 어, 구두 수선하시는 분이 계세요. 제가 이렇게 신발이 망가져가지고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 구두 수선하시는 분의 손을 거치는 순간 그렇게 신발이 편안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구두 수선하시는 분은 그 구두를 고침으로써 누군가의 불편함과 또 아픔을 치유해 주시는 역할을 하시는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마찬가지겠죠. 음악가는 음악으로, 또 작가는 글로, 또 건축가는 또 공간으로 자신이 할수 있는 그 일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불편함, 그 불편함을 편함으로 또 누군가의 고통을 또 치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수 있는 거구나. 아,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저도 조금이나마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에게 어떤 그 힐링도 될수 있고 또 도움도 될수 있고 어떤 도움이라도 좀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하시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지하면서 사는 것. 이게 우리 사회를 좀더 건강한 사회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 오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조선 후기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전근대 마지막 시간이라는 얘기죠. 어, 지금 우리가 조선 후기를 공부하고 있는데 조선 후기의 핵심은 정말 큰 변화였습니다. 이전까지 조선 전기만 해도 성리학적 사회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었던 것들이 다 하나씩 깨어져 나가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방면에서 깨어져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은 확인하고 계신단 말이죠. 자 먼저 서양 문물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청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서양 문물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특히 당대 사람들에게 정말 충격적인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그런 일이 있었죠. 그게 뭐였냐면 바로 고녀 만국전도라는 겁니다. 이게 세계지도인데요. 이게 세계 이 고녀 만국전도 는 지금의 지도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뭐 지금 보면 너무 당연한 그 지도겠지만 당대 그 성리학적 윤리관에 경도되어 있는 그 유학자들한테 이 지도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왜? 전 세상의 중심은 어디? 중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세계 지도를 보니까 이게 웬일? 어디든 중심이 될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마저도. 이런 어떤 그 충격을 주었던 게 바로 고녀, 만국, 전도, 세계 지도다라는 것이죠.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성리학적 세계관을 좀 깨고 있는 그런, 그런 역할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 서양역법도 마찬가지고요. 어, 특히 이제 이런 서양역법을 좀 도입하려고 노력했던 인물이 바로 김시헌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세종 때그 역법 한양을 중심으로 한 역법이 뭐였죠? 칠정산. 그러니까 조선 전기의 칠정산이 있다면 조선 후기에는 서양역법을 배경으로 한시헌역이 있다. 요거 이제 구분 좀 해놓으세요. 특히 시헌력을 도입하고자 했던 인물은 김육. 김육은 어떤 인물이죠, 여러분들? 대동법을 전국적으로 확대되는데 크게 기여를 했던 인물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 김육이 또 이런 역할을 했구나라는 걸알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그 담원 홍대용을 통해 가지고 왜 지전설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지구가 돈다. 중심은 어디든지. 될수 있다. 중심은 계속 바뀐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래서 중국 중심의 어떤 그 세관이 깨지는데 그 역할하고 을 있는 것, 지전설, 뭐 김성문, 이익, 홍대용 이런 인물들이 다 이런 지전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뭐 성리학적 세계관으로는 이해할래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지금 사양을 통해 가지고 과학 문명들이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 바로 조선 후기다라는 걸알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의학을 한번 보겠습니다. 의학, 예, 동의보감 허준, 광해군. 네, 이동의보감은 여러분들 그 사실은 이제 맨 처음에 그 선조에 의해서 명이 내려진 겁니다. 완성을 이제 광희군 때한 거예요. 아, 이때 그 원칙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누구나 좀알수 있는 그런 용어를 좀 사용하라 라고 해가지고 허준이 집대성해서 만든 거죠. 아 진짜 이 동의보감. 허준님께서 지금 살아 계셨더라면 네. 엄청난 저작권 수입이 있었던데 아니, 왜, 홈쇼핑, 뭐, 한약제 관련된 그런 상품 팔면 다 동의보감을, 동의보감 몇째중몇 중에 뭐가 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동의보감이 있고요. 임진왜란 이후에 어떤 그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 그 환자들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고, 이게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허준과 함께 또 허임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침. 허준이 그 약재를 잘 쓰는 그 역할을 했다면 허임은 침을 잘 넣어요. 침구 경험반. 침. 아, 이 허임을 주제로 한 드라마가 하나 있었는데 타임 슬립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드라마 에, 있었는데 에, 굉장히 재밌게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에, 거의 당대 같은 인물입니다. 예, 허준이 좀더 위죠. 예, 허준과 허임 이런 인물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좀더 뒤쪽으로 와가지고 마가회통이라고 하는 이 정약용. 이 정약용은 정말 우리나라 이거 그 미켈란젤로 또는 레오나르다 빈치 같은 그런 인물인 것 같아요. 뭐 진짜 뭐뭐 뭐 의학이면 의학, 역사면 역사, 지도면 지도, 뭐 문학이면 문학, 모든 방면에 정말 다 통하고 있는 어떤 그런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마가회통이라는게있는데 이건 바로 종두법, 천연두. 와 관련된 건데요. 에, 사실은 이제 정약용이 자기의 그 아이들을 이 천연도 때문에 잃어버리게 돼요. 예, 그러면서 의원들 대신 내가 그러니까 의사, 당대의 그 의사들 대신 내가 직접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 라고 해서 쓴 책이 바로 이마과 회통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동의수세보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재마의 동의수세보원인데, 여긴 사상어. 사상어이 뭐냐면, 태양인, 태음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 거기 그 체질에 맞춰가지고 약을 써야 된다라는 건데, 저는 태음인 같아요, 태음인. 어쩌 네. 요런 것들, 예, 의학사들이 또조선후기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농사를 보죠 농사 농가집성 신속에 이모내이법 이양법인지 있는 사실 이모내이법은요 이미 그 이전 농사직설 조선 전기에 농사하면 왜 농사직설 그다음에 금양잡록 대표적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고려시대하면은 농상집요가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조선 후기 이제 농가집성이 있는데 모내이법이 이제 담겨져 있죠 어쨌거나는 조선 후기 와서는 이모내이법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어 정말 그 조선 후기 사회를 아주 그냥 변화의 물결로 그냥 마구마구 끌어들여 빨리 들어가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었었죠 농가집사. 그다음에 색경 박세당 우리가 앞에 설명했습니다 사면록해 가지고 사문난정 이렇게 찍혔던 그런 인물 박세당의 색경이라는 것도 있고요. 상품작물집에 색다르게 경쟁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앞에 배웠죠? 예, 바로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이건 이제 농업 관련된 백과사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네요.